오늘 주만이가 찍은 누치입니다. 주만이가 잡은 누치.
예, 1년 형제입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예, 한번, 아, 잘 안 보인다.
예. 안 보여?
됐다, 여기서 잘 보인다.
예.
오늘 주만이가 잡은 누치입니다. 예. 세 마리는, 그, 어가 잡았습니다.
예, 형이랑 같이 잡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원래 빨리 릴리즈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예, 카메라에 물 들어갑니다. 빨리 저쪽으로 놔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자.
그렇지, 저쪽 터주십시오.
자, 예, 예, 예.
예.
자. 자, 자, 우리 대가리를.
대가리를 틀어.
자. 어이. 자.
한번 만져봐봐, 이거.
어이구, 씨.
한번 봐봐, 한번 놔.
예. 자, 네, 네, 자, 자. 간다. 영상 찍지요. 어, 간다.
자, 대가리 틀어라.
자, 가라. 어, 난리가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에. 와, 따, 씨.
어, 장난 아니다.
야, 7자, 8자, 가자. 에. <laughs> 야, 진짜. 야, 사진.
야, 다 들어간다.
네가 제일 큰 놈 같다. 야.
이야.
가자. 야.
야, 카메라 물 들어가면 망가진다. 빨리, 빨리 놔라.
예, 알았습니다. 자, 가자. 어이, 가자. 어이, 가자, 가자.
예, 오늘 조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